안녕, 나는 오산초등학교 사 학년 이 반 송채민이라고 해. <clears throat> 오늘은 우리의 두 번째 만남. 첫 번째 만남에서는 자기소개만 하고 헤어졌었는데 오늘은 두 번째 만남이니 우리 어촌에 대해서 소개해볼게. 고고. 나는 진도라는 섬에서 어업을 하면서 살고 있어. 비록 내가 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 어머니, 아버지께서 하고 있지. 그리고 김 생산을 하면서 살아가기도 해. 우리 어머니의 친구분의 남편이 이제 저기 김 생산을 하면서 돈을 벌고 살아가지고 계셔. 그래서 그걸 팔고 또 그 돈으로 다른 김을
죄송합니다.
사서 집에서 밥이랑 먹지. 그래서 우리 집에는 이렇게나 많은 김들이 쌓여있지. 그럼 어촌의 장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? 바로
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바로 하늘 보면 이야 죽여주고, 그 다음에 직접 잡은 고기로 조림도 해먹고, 이야 맛있겠다. 먹어봐.
그럼 단점은? 뭐? 단점? 지금 당장 말해줄게. 어촌의 단점은
태풍이 오면 이렇게 이렇게.
앞에 나온 영상처럼 될 수 있으니까 태풍 안 오는 날짜로 잡아가지고 놀러와라. 그럼 나는 시간이 없으니 이만 안녕. 그리고 또 만날 수 있으면 또 보자. 진짜로 안녕. 와라 빠빠 빠빠.